Lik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 Should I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e, baby? 'Cause I don't break.
우리가 빨리 달리고 싶은데 빨리 달리면 고통을 느끼기 때문에 빨리 뛰지를 못하는데, 그렇다면 고수들은 이 고통을 잘 참고 초보자나 중급자는 잘 참지 못하는데 고수들은 타고날 때부터 고통을 잘 참는 유전자를 타고났을까요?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닙니다. 절대 고수들은 고통을 잘 참게 타고난 게 아니라 훈련을 통해 고통에 익숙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훈련을 통해 어떻게 고통에 익숙해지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빨리 달리면 왜 고통을 느끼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빨리 달리면 고통을 느끼는 이유는 몸이 새로운 과부하, 즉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뇌는 이것을 위험으로 감지해 그 새로운 자극을 멈추라는 신호로 고통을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달리기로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전에는 한 번도 뛰어본 적이 없는 빠른 속도로 달리면 뇌가 이것을 이렇게 빨리 달리면 죽을지도 모른다고 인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빠른 속도로 달리는 행위를 멈추게 하려고 고통이라는 신호를 우리 몸에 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로만 멈춰, 멈춰라고 말하면 말을 잘 듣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통을 주어 멈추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는 한번 경험했던 같은 속도, 즉 같은 강도 자극을 받으면 이제는 안 죽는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정도 훈련 강도에서는 위험이 덜하다는 것을 알고 고통을 덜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같은 강도 자극이 반복되면 뇌가 그것을 전혀 위험으로 감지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고통이라는 신호를 주어 몸이 하는 일을 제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바로 이게 우리 몸이 훈련을 통해 고통에 익숙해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저로 예를 들어보면 처음에 일 킬로미터 사 분 페이스 인터벌을 하고 하늘이 노래지고 심장이 터져 죽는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라톤을 시작하고 십삼 년이 지난 지금은 일 킬로미터 사 분 페이스를 뛰면 전혀 고통스럽지 않고 즐겁습니다.
I drank for you and me.
일 킬로미터 사 분 페이스는 제 풀코스 페이스보다 느린 페이스입니다.
Much too much, but not enough, you see.
처음에는 일 킬로미터 사 분 페이스에 죽을 뻔했던 제가 지금은 풀코스 일 킬로미터 평균 삼 분 사십오 초로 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I thought that it's okay,
그 비결은 제가 고통을 참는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고통이 익숙해지는 이런 원리를 이해하고 운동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dying slowly just today.
한번 빨리 뛰기를 시도했다가 그게 힘들다고 빨리 뛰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고 고통은 익숙해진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강도 운동을 그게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십시오. 그럼 그 정도 강도에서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빨리 달리고 싶다면 다시 점진적으로 과부하를 주어 몸에 익숙해지게 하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고통은 익숙해집니다. 빨리 뛰고 싶다면 몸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이 새로운 자극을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운동하고 이 새로운 자극이 몸에 익숙해지면 더 높은 강도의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I wonder if you'd stay, if you knew the things I've kept away.